두 번째로 먼저 가시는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이 예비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신다면 여러분 마음에 가장 먼저 찾아오는 것은 마음의 평안일 것입니다. 꿀 같은 잠을 자게 되죠. 이것은 명상에 잠겨 있는 동안 느끼는 고요함과는 전혀 다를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앞서가신다는 확신은 우리 모두를 두려움과 그리고 우울감 그리고 나태함에서 건져내주는 그런 은혜의 평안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죠. 저도 많은 인생 여정을 여러분 앞에서 경험해 보았다고 말은 못하겠지만 성도의 인생 여정만큼 여러분 위험한 여정길도 없는 것 같습니다. 성도의 인생길을 돌아보면 성도가 가지고 있는 그 의의 면류관을 잡아채려는 사단의 책략에 넘어짐의 시련을 반드시 겪게 됩니다. 그리고 죄의 공격에 의해서도 여전히 무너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성도가 겪는 시련 가운데 우리는 비로소 먼저 가시며 예비하시는 하나님을 실제로 경험하게 됩니다. 과거의 연약한 시련 속에서 그 말도 안 되는 그 상황을 덮었던 그 하나님의 우리 은혜를 어떻게 덮어가셨는지를 우리가 반추해낼 때 우리 앞에 펼쳐진 그 불확실한 미래를 향해 우리는 문득 먼저 가시는 하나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 하나님이 없으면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죠. 그분이 내 앞에 행하시며 우리가 이 앞서 행하시는 먼저 가시는 하나님을 실제로 체험하고 그렇게 만날 때 성도에게 다가오는 하루하루가 기쁨과 도전과 역동으로 전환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주님께서 주시는 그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이죠. 닥쳐오는 일이 설령 어려울지라도 하루하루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날이고 반드시 거기에는 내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다라는 그 강력한 믿음 때문에 하나님은 나에게 이 어려운 길을 통해서 그걸 알게 하시리라, 또 보게 하시리라, 깨닫게 하시리라 하며 우리는 굳게 다짐하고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요? 그분이 내 앞에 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단체 여행을 가보신 분이라면 여행자의 여정이 전적으로 안내자에게 달려있다는 것을 여러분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세부 여정, 휴식 등을 준비하는 것은 누가 하는 것이죠? 안내자가 하죠. 그런데 뿐만 아니라 그렇게 예비하는 것뿐만 아니라 세부적으로 생각해 보면 전체 여정의 평안과 불안 그리고 성공이 안내자의 성품과 스타일에 따라서 전혀 다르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올바른 안내자이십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모든 길과 우리의 쉬어갈 곳을 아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신실하시며 게으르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아들을 내어주는 무한한 사랑으로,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함께 하시며 지금 이 순간도 우리에게 평강을 주기를 원하시고 평강의 기쁨을 주고 계십니다. 더하여 그분이 앞서가시며 그분이 예비하신 곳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며 그분이 우리보다 먼저 가셔서 이 길을 예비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로 깨닫게 하시고 그분을 만지고 체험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 이 일이 하나님이 아니면 절대로 불가능했구나. 나에게 일어났던 이 일이 하나님이 예비하시지 않았다면 절대로 불가능한 것이다. 아, 지나보니 그때는 상황적으로 내가 도저히 볼 수 없었지만 내가 지나고 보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선물하셨구나. 이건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것이구나 하고 그렇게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분은 그 길에서 우리를 격한 기쁨으로 만나주시며 우리를 평강의 길, 진리의 길로 걸어가게 하는 성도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먼저 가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 내가 성도라는 것을 깨닫는 것보다 더한 기쁨이 성도 인생길에 있을까요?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앞서 걷고 있다. 너는 두려워 말라. 어떤 일도 놀라지 말라. 그렇게 주님께서는 그 여정의 길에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며 먼저 가시는 그 하나님을 확증해 주십니다. 우리가 매일 앞서가시는 그분의 음성을 듣기만 한다면 세상 어떤 일에서도 강하고 담대하게 맞설 수가 있습니다. 아들을 내어주신 그 사랑을 믿는 그 인생은 하나님의 모든 섭리가 나를 반드시 하나님의 가장 올바르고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 곁에 떠나실 때 성령을 약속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것은 모든 내일 속에, 예수님의 생, 그 모든 내일 속에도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준비하시며 안전하게 보호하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짊어질 모든 무게를 정확히 측정하셔서 우리의 발걸음 하나하나를, 우리가 앞으로 가야 할 곳 그 하나하나를 모든 것을 그분께서 예비하고 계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렇게 고백해 봅시다.
여호와 그가 내 앞에 가시며 내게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함께 해볼까요? 여호와 그가 내 앞에 가시며 내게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아멘.